좀 급히 전달 사항 있어가지고 주말인데 영상 켰습니다. 자, 비트코인 지난주에 영상을 찍으면서 여러분들 뭐라 그랬죠? 좀 차트가 이상하게 흘러가고 있습니다. 재단 측에서 좀 방어가 들어간 것 같네요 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여러분들. 자, 그 수준 아니에요. 자, 지금 조정이 나오고 있고 다른 종목들도 굉장히 조정이 많이 나오고 있는 거잖아요. 자, 얘네들 대장주가 움직입니다. 얘네들 일부 물량 buyback한 후에 소각할 겁니다. 비트코인 어느 정도 물량을 buyback한 다음에 소각을 할 거예요. 딱 여러분들 이 두 글자만 들으셔도 머릿속에 뭔가 반짝 지나가셔야 되거든요. 자, 이 뜻이 뭐냐면은 직접 재단이 개입을 해가지고요, 시세를 억지로 끌어올린 작업을 buyback이라고 해요. 자, 이전에도 많은 종목들이 이런 식으로 했었습니다. 그래서 이 시기에 가장 많은 코인 졸부들이 태어나는 반면에 가장 많은 또 리스크를 안고 있다라는 거 여러분들 보시고 계시잖아. 그래서 여러분들 어떤 호재를 딱 맞이했을 때요, 냅다 뛰어들잖아요. 여러분들이 먹잇감 됩니다. 얘도 들어갈 자리 반드시 필이 나와야 될 자리라는 게 존재를 해요. 자, 여러분들이 운영을 하시더라도 아무리 대장주여도 자, 이 윗구간에서 움직이시는 게 가장 나으신 거고, 자, 그렇다면 buyback과 소각이 뭔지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좀 알아야 돼요. 자, 이거 진짜 간단한 거거든요. 아시는 분들도 한번 더 체크해 보시고, 자, buyback 뭡니까? 비트코인 재단이 비트코인을 엄청나게 사들이게 되면 어떻게 되죠? 시세가 올라갈 수밖에 없어요. 자, 이건 당연한 겁니다. 근데 우리 입장에서는 얘네가 가지고 있다가 던져버리면은 다시 떨어지는 거 아니야? 자, 의심해 볼 수 있잖아. 그래서 얘네가 선택한 게 뭐냐? 오케이, 그 모든 물량을 소각시켜 버릴게. 자, 안 그래도 희소가치가 있는데 여기서 더 소각시키면 어떻게 되죠? 또다시 희소가치가 올라. 그럼 가격이 또 따라 붙을 수밖에 없습니다. 매번 반감기 때마다 비트코인 뒤에 공짜가 하나씩 더 붙었다는 거 여러분들 이거 사실이에요. 잘 생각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래서 얘네가 왜 buyback을 하냐면요, 어떠한 큰 매스컴을 발표하기 전에 이 모든 사람의 이목을 집중시키는 거예요. 자, 비트코인이 buyback을 들어간다, 소각을 들어간다는 매스컴을 띄우게 되면요, 시세가 달라붙을 수밖에 없다고. 자, 그래서 이거 초대형 광고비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시는데 여러분들 잘 생각하세요. 기존에 했던 방식과 굉장히 비슷합니다. 여러분이 운영했던 방식과 비슷한데 딱 이 한 가지를 꼭 체크를 한 다음에 그 다음이 진입이에요. 자, 오히려 진입을 하고 나선 쉬워. 들어갈 자리 나올 자리가 정해져 있기 때문에, 자, 가장 안정적인 종목이라 생각하는데 이 한 부분이 모든 분들이 다릅니다. 제가 근데 이거 지금 이대로 말씀드리면은 저도 편하고 좋은데 유튜브 정책상 제가 말씀드리잖아요. 채널의 문제 정말 심해집니다. 파장도 엄청 심할 거기 때문에 나 좀 진지하게 고민된다, 아니면은 야 그거 뭐야 나 좀 알려줘, 자, 이러려고 영상 찍은 거예요 여러분들. 자, 돈 드는 것도 아니고 들어온 정보 그대로 여러분들 말씀을 전달을 드리는 것 뿐이에요. 자, 이거 제 개인 핸드폰 번호입니다. 이거 정말로 제 개인 핸드폰 번호인데, 자, 문자로 숫자 1번 간단히 보내줘도 되고요. 나 네 번호 못 외우겠어 하신 분들은 내가 댓글란에다가 문자 빠르게 보내기 뭐 링크 하나 걸어둘게요. 자, 요것만 클릭해도 저한테 그대로 문자 오게 세팅을 했으니까 뭐 운전 중이든 뭐든 이것만 눌러도 돼요. 참 쉬우실 거야. 근데 전 여러분들이 원하는 게 뭐냐, 요거 보고 소름이 돋았으면 좋겠어. 소름이.
아, 코인은 이런 식으로 하는 거였구나. 아, 얘 말대로 이걸 체크 안 하고 뛰어들었다가는 내가 먹잇감이 될 뻔했구나. 얘랑 나랑 이 부분이 완벽히 다르구나. 여러분들 이걸 느끼시라고. 자, 이걸 느끼셔야 된다고 여러분들. 자, 이건 여러분들이 앞으로 어떠한 코인 하더라도 응용을 하기가 굉장히 좋습니다. 자, 이 방식까지 알려드릴 건데 충분히 잘할 수 있어요, 여러분들. 보세요. 비트코인 재단이 직접 개입을 한다고. 직접 개입을 한다고요. 어떻게 말했죠? 자, 반감기 때마다 공짜가 하나 더 붙었다 그랬죠. 근데 이번에 buyback 소각까지 같이 붙었네. 여러분들 단순한 이런 반등이라고 표현하지 않습니다. 자, buyback 소각에 붙은 거는 반등이라고 표현하지 않아요. 여러분들 항상 보면요, 딱 그 초입부에 서 있잖아 지금 우리가. 여러분들이 시드가 많건 적건에 대한 문제가 아닙니다. 이건 어떻게 대응을 하냐에 대한 문제인 거지, 항상 미리 준비하신 분들은 어떻게든 그 결과값이 좋을 수밖에 없어. 근데 오늘 제 영상 보시고 넘기신 분들 있죠. 자, 이분들은 어쩔 수 없습니다. 자, 이분들은 어쩔 수 없고 모든 사람이 수혜자가 될 수는 없어요. 이 코인판이 그래요, 여러분들. 누군가는 먹잇감이 돼야 되고 재단 측에서도 모든 걸 부담하려 하진 않을 겁니다. 무슨 말인지 이해하셨죠, 여러분들? 지금 여러분들이 맞이하고 있는 buyback 소각, 이게 얼마나 대단한 건지를, 그리고 비트코인이 buyback이 들어간다? 여러분들이 앞으로 이런 코인을 하시면서 지금 이 위치 절대 오지 않을 걸 제가 장담을 하겠습니다. 집중하시길 바랍니다. 자, 보시면은 과거에도 이런 사례가 굉장히 많았습니다. 자, buyback 이름부터 너무 멋지지 않습니까? 자, 실제 자료들을 그대로 추출한 내용들입니다. 자, 굉장히 많은 buyback과 소각 이슈들이 기존에도 있었다라는 거. 자, 재단이 대규모 소각을 발표를 하잖아요. 그럼 단기간에 거래량이 팡 터지는 경우가 굉장히 많았습니다. 자, 최소한 그리고 buyback을 하는 재단들이 있죠. 자, 이러한 재단들은 최소한의 양심은 있는 거고, 자, 홀더에 대한 의견을 무시하지 않았다라는 건 증거 자료예요. 자, 그러한 종목들은 여러분들이 충분히 장기적으로 가져가도 된다라는 다시 한번 필터링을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으며, 지금 눈앞에 있는 buyback 소각 이 시기가 판도가 바뀌면서 흔히 말하는 어떤 게 태어나죠? 자, 코인 졸부가 태어나는 시기가 이 buyback 소각 시기예요. 자, 정확히 이 시기입니다. 그때를 잘 준비한 사람들은 인생이 바뀌고요, 여러분들. 자, 준비를 못한 사람들은 아쉽지만 도태될 뿐이란 거. 자, 정확히 지금 딱 그 초입 시기에 놓여져 있는 상태라고 여러분들이 딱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서 끝이 아니라니까요. 자, 여기서 끝이 아니야. 자, 실제 재단 측 자료 제가 첨부를 해드릴게요. 보세요. 자, 좀 모자이크 가릴 건 좀 가렸는데, 제가 확보한 자료에 따르면요, 다 단순한 소각만 준비한 게 아니고 대형 거래소와 어떤 게 있죠? 협력설 흘러나오고 있고, 실제 특정 거래소하고 지갑으로 코인이 대량으로 이동하는 것까지 실제로 포착이 되었다는 겁니다. 자, 거기에 관련된 서류들인 거고, 이게 여러분들이 볼 땐 단순한 이체라고 생각을 할까요? 아니라니까요, 이게.
자, 지금 어느 지점, 자, 어떠한 지점을 돌파를 하게 되면은 과거에 거래량이 폭발했던 패턴과 동일하다는, 자, 정확히 이 시점인 거고, 이거 우연 아닙니다, 여러분들. 내부에서는 뭔가 계속 준비 중에 있다라는 거예요. 자, 여러분들 보세요. 이런 장에서 여러분들이 제일로 무서운 게 뭔지 압니까? 자, 무조건 심리전. 자, 심리전이 가장 무서운 건데 조금만 흔들었다가 뭐에 패닉 셀 그대로 옵니다. 자, 그 순간 여러분들 기회 놓치는 거고, 반대로 끝까지 버틴 사람들은 엄청난 결과값이 나오는 거고, 자, 재단이 개입을 하는 순간 이미 방향은 정해져 있다라고요. 자, 이미 방향은 정해져 있습니다. 문제는 누가 버티고 누가 안 버티냐의 차이를 가르는 거지. 근데 이번 시나리오도 마찬가지라고요. 자, 또 한 가지 지금 시장에서 흘러나온 얘기가 또 뭡니까? 뭐 글로벌 기업과 파트너십까지 얘기를 하고 있다라고요. 이게 만약에 진짜 사실이라면은 단순한 이벤트가 아니라니까요, 여러분들. 이게 단순한 이벤트가 아니야. 장기적 상승 구조를 띠고 갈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생각해 보세요. 바이백 소개했으면은 공급 줄고 수요 늘어나고 네트워크 영향까지 커진다면은 얘 어디까지 가겠습니까? 얘 어디까지 갈 수 있을까요, 여러분들? 솔직히 지금 가격대 있잖아요, 여러분. 나중에 보면 바닥일 수도 있습니다. 자, 근데 여기서 주의할 점도 굉장히 많아요. 여러분이 단기적 조정은 당연히 있을 거예요. 자, 어떻게 이게 이렇게만 올라? 자, 단기적 조정을 가면서 올라가겠지. 그죠? 그때 여러분들이 그냥 흔들려 버리시면요, 손실로 가는 거야. 이게 손실로. 그죠? 자, 이번 게임은 여러분들 무조건 버티는 게, 미리 준비하는 게 맞습니다. 자, 과거에도 늘 그랬어요. 이러한 강도 체크에 던졌던 사람들은 무조건 후회를 한다고요. 자, 끝까지 들고 왔던 사람들은 어떻습니까? 여러분들이 부러워하는 대상이 됐다고요. 자, 이번 얘도 마찬가지일 겁니다. 자, 여러분들 깔끔하게 정리를 좀 해드릴게요. 자, 재단 바이백 소각, 거래소 상장 가능성, 차트, 시그널, 파트너십, 루머까지 굉장히 많은 자료들 직접 첨부해서 보여드리면서 이번에 상승은 단순한 반등이 아니다라고만 여러분들 생각을 하십시오. 단순한 반등 아닙니다. 역사적 변고점이 될 수 있는 정확히 아주 중요한 시점이다라고 생각하면서, 자, 저는 이 모든 자료도 다 준비해 뒀습니다. 그리고 뭐 좀 혹시나 오늘 영상 처음 보신 분들 있죠. 자, 이분들한테 좀 전달할 내용이 있거든요. 잠시만요. 자, 이런 정보 여러분 굳이 영상을 찾아내서 받으시는 분들이 가장 느린 거고요. 원래 영상 찍기 전에 무조건 저는 이 채팅방에다 올립니다. 이게 뭐냐면은 저 혼자 하는 방이에요. 저 혼자 말을 하는 방인데 여러분들이 볼 수는 있게 해드릴 수 있습니다. 자, 그래갖고 제가 요놈 어떻게 하나 보는 것만으로도 정말로 많은 큰 도움 될 거예요. 자, 제가 실제로 들어가는 애들만 제가 메모장처럼 적어 놓는 거니까 영상 보신 분들, 나도 궁금해라고 하신 분들은 그냥 무료로 초대해드려. 뭐 돈 드는 것도 아니잖아요. 자, 여러분 여러분 충분히 잘할 수 있어요. 충분히 잘할 수 있고 안전하게 할 수 있고, 특히나 이런 장에서는 이런 정보를 알고도 가만히 있는 게 더 위험한 거예요, 여러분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꼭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서 관심 가시는 분들이 있죠. 자, 무료로 그냥 알려드리는 거니까 문자 주십시오. 아래 제 번호 있죠. 문자 주시면 되고 우리 정상에서 한번 만납시다. 자, 지금까지 우리는 반드시 익절한다 코인부 장관이었습니다.